새벽을 깨운 여의도의 뜨거운 공기, 아침마당에 임영웅이 떴다. 여의도의 새벽 공기는 늘 차갑지만 오늘만큼은 그 차가움 속에 묘한 설렘과 뜨거운 열기가 뒤섞여 있었다. 거대한 케이비에스 본관은 아직 해가 뜨기도 전부터 잔잔한 긴장감으로 깨어났다. 출입증을 목에 건 수많은 스태프들이 로비를 분주히 오가고 커피향과 함께 카메라 램프의 미지근한 열기가 천장까지 스며들었다. 이 모든 움직임은 단 하나의 이름을 향해 있었다. 바로 임영웅. 그러나 오늘의 주인공은 홀로 나타나지 않았다. 그보다 더 따스하고 반짝이는 미소를 지닌 한 사람과 나란히 등장하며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바로 그의 어머니였다. 이른 새벽에 푸르스름한 기운을 머금은 회색빛 세단을 타고 정문이 아닌 후문으로 조용히 들어선 모자는 준비된 흰색 승합차 안으로 몸을 숨겼다. 경호원들은 귓속 마이크로 끊임없이 교신하며 몰려든 팬들의 물결을 능숙하게 통제했다. 하지만 영웅이라는 한 음절의 탄성만큼은 어떤 제재로도 막을 수 없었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그 짧은 순간까지도 수십 대의 스마트폰 플래시가 밤하늘의 별처럼 번쩍였다. 그 빛 속에서 임영웅은 잊지 않고 한 번 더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건넸다. 어머니 또한 아들의 어깨를 부드럽게 다독이며 수줍은 손인사를 건넸다. 케이비에스 일 층 복도를 걷는 모자의 뒷모습에서는 여느 가족에게서도 볼 수 있는 잔잔하고도 깊은 연대감이 묻어났다. 매니저는 두 사람을 스튜디오와 연결된 별도의 통로로 이끌었다. 그 통로 입구에는 자침마당이라 쓰인 손글씨 표찰이 정겹게 붙어 있었다. 대기실 문이 닫히고 나서야 비로소 긴 한숨이 흘러나왔다. 익숙한 무대지만 오늘은 달랐다. 추석 특집이라는 휘장이 이들에게는 쉽사리 허락되지 않는 특별한 설렘을 안겨주고 있었기 때문이다. 무대 뒤 어머니와 아들의 가장 보통의 순간. 대기실 안에는 정갈하게 다려진 흰 셔츠와 쪽빛 재킷이 옷걸이에 걸려 있었다. 스타일리스트는 재킷 주머니에 작은 향 주머니를 넣어주며 무대 조명 아래에서도 향기가 남아야 해요 라고 속삭였다. 어머니는 근처에 놓인 따뜻한 국화차에 한 모금 입을 대며 대본을 꼼꼼히 살폈다. 원고 위에는 두꺼운 형광펜으로 진정성, 추억, 감사라는 단어가 굵게 그어져 있었다. 아마도 아들이 무대 위에서 가장 전하고 싶었을 메시지였으리라. 임영웅은 어머니 옆자리에 앉아 기타를 살금살금 튕겼다. 오랜 시간 무대에서 최고의 실력을 선보여 왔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마치 첫 무대에서는 소년처럼 잔뜩 긴장한 표정이었다. 어머니는 그런 아들을 향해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속삭였다. 노래가 내 전부잖니? 그냥 들려주면 되는 거야. 그 한마디가 긴장한 아들에게는 가장 큰 위로이자 힘이 되었을 것이다.
잠시 후 아침마당 제작진이 대기실 문을 두드렸다. 간단한 리딩을 위해 이동해야 한다는 안내였다. 스튜디오 문턱을 넘어서자 만국기가 그려진 배경 위로 스테이지 조명이 하나 둘씩 밝혀졌다. 리허설 무대에서 임영웅은 첫 곡 사랑은 늘 도망가의 인트로를 피아노 세션에 맞춰 나지막이 흥얼거렸다. 그런데 감독은 뜻밖의 요청을 꺼냈다. 오늘은 세 곡 풀로 갑시다. 보통 추석 특집이라 해도 두 곡 이상을 배정받는 경우는 드물다. 하지만 명절 아침, 시청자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목소리가 임영웅이라면 모든 계산은 달라진다. 그의 존재감은 단순히 가수의 출연을 넘어섰기 때문이다. 어머니는 약간 놀란 듯 했지만 이내 환한 박수를 치며 격려했다. 새 곡이면 어떠니? 흥이 더 나겠네. 첫 곡이 끝났을 때 관객석에서 터져나올 박수는 상상만으로도 뜨거웠다. 두 번째 곡은 밀도 높은 발라드, 세 번째 곡은 판소리 창법이 살짝 가미된 트로트였다. 음향팀은 곡마다 에코를 다르게 설정하며 스튜디오 전체를 하나의 대형 콘서트 홀처럼 꾸몄다. 리허설이 끝나자 카메라 감독은 모니터를 가리키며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다. 이 장면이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모니터에는 임영웅이 노래를 마친 뒤 어머니에게 손등 키스를 하는 장면이 잡혀 있었다. 그들의 무대 뒤 교감은 이미 감동 그 자체였다. 수수께끼의 출연료, 티비조선 다섯 배. 어머니가 더 받는다? 녹화가 시작되기 전 연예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임영웅의 출연료에 대한 이야기가 끊이지 않았다. 지난 몇 주 동안 업계의 호사가들은 도대체 얼마를 부른 거냐 며 끝없는 질문을 쏟아냈다. 티비조선 시절 임영웅이 회당 삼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을 받았다는 소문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 그런데 이번 케이비에스 추석 특집 아침마당은 그 금액의 다섯 배의 숫자를 곱해보는 순간 매니저의 휴대폰에 영이 몇 개나 붙어있는지 가늠조차 되지 않을 정도였다고 한다. 여기에 한 가지 충격적인 반전이 더해졌다. 바로 어머니의 출연료가 아들보다 높다는 사실이다. 이는 순전히 추석 아침 가족의 의미라는 이번 기획의도 덕분이었다. 제작진은 어머니의 존재감이 프로그램 콘셉트에 절대적이라고 판단했고 파격적인 제안을 건넸다. 업계 관계자들은 케이비에스가 진정한 효도 계약을 체결했다는 농담을 던지기도 했지만 이 유쾌한 파격은 곧 시청자의 눈길을 끄는 강력한 떡밥이 되었다. 출연료 비공개, 업계 사상 최고의. 그리고 그 아래 작게 추가된 한 줄, 어머니 출연료. 그 이상의 사랑, 이 한 줄이 모든 궁금증을 풀어주었다. 무대 위의 기적, 진심이 통하는 순간.
녹화 십 분 전 스튜디오 복도는 숨죽인 듯 고요했다. 조연출이 손목 시계를 보며 준비를 외치자 붉은 가리 불빛이 켜졌다. 임영웅은 무대 중앙으로 걸어나가면서 긴 숨을 들이켰다. 첫 음이 울려 퍼지는 순간 그의 눈빛이 완전히 바뀌었다. 천장을 향해 솟아오르던 고음은 전광판 위 별빛과 겹쳤고 도입부가 끝나기도 전에 관객석에서는 억눌렸던 탄성이 새어나왔다. 어머니는 무대 한쪽에서 아들의 노래를 입모양으로 따라 부르며 손수건으로 살짝 눈가를 눌렀다. 세 곡이 모두 끝났을 때 스튜디오 구석구석에는 잔잔한 여운이 흘렀다. 관객은 리허설 때보다 더 뜨거운 기립박수를 보냈고 엠씨 최성규는 오늘 아침 대한민국이 받은 가장 큰 선물이라며 두 사람을 따뜻하게 포옹했다. 스태프들은 지금 방송국 밖에 콘서트장 같다 오고 귀띔했다. 실제로 여의도 거리는 동이 틀 무렵부터 차트 일 위라는 슬로건을 들고 모인 팬들로 북적거렸다. 마지막 클로징 멘트. 임영웅은 말했다. 추석은 고향의 마음이 머무는 곳이잖아요. 저에게 그 고향은 어머니의 목소리입니다. 그 순간 스튜디오 조명은 모자에게만 따뜻한 옐로 톤을 비추었다. 관객이 웃음과 눈물을 동시에 흘리는 사이 카메라는 천천히 줌아웃되었다. 녹화 그 후 끝나지 않은 영웅시대의 감동. 녹화 종료 후에도 열기는 여전히 가시지 않았다. 제작진 식당에서는 임영웅 모자를 위한 특별 식단이 준비되어 있었다. 고향의 맛이 물씬 느껴지는 나물과 제철 송편, 그리고 어머니가 좋아한다는 하얀 수정과. 엠씨와 패널들은 녹화를 마친 뒤에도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두 사람과 셀카를 찍기 바빴다. 한 패널은 이 정도면 자침마당이 아니라 영웅마당이다라며 농담을 던졌고 모두가 폭소했다. 케이비에스는 이번 방송을 위해 총 십이 대의 이동 카메라를 투입했다. 그중 다섯 대는 현장 분위기를 실시간으로 외부 대형 엘이디 스크린에 중계하여 팬들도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했다. 팬들은 비록 스튜디오 안에 들어오지 못했지만 고음이 터질 때마다 일제히 풍선을 흔들며 하모니를 맞췄다. 여의도 하늘 위로 떠오른 두 대의 드론이 팬들의 파도 물결을 촬영했고 그 장면은 곧 부어디 클립에 그대로 담길 예정이었다. 방송국 복도를 빠져나오는 길, 임영웅은 어머니에게 속삭였다. 출연료 뭐가 중요해요? 오늘은 팬들과 함께 노래할 수 있으면 된 거죠. 어머니는 그래도 내가 내 출연료까지 따로 챙겼다니까 든든하네 라며 장난을 걸었다.
두 사람의 웃음소리가 복도에 맴도는 동안 담당 피디는 휴대폰으로 긴 회의를 준비하고 있었다. 시청률 예측이라는 제목 옆에 적힌 숫자 삼십 퍼센트. 명절 아침에 삼십 퍼센트라니. 이것이야말로 미라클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흥분이 묻어났다. 임영웅은 출입구 앞에서 기다리던 팬들에게 다가가 손을 흔들었다. 누군가 어머니도 사랑해요 라고 외치자 어머니는 얼굴이 붉어지면서도 두 손을 맞잡고 하트 포즈를 선보였다. 그 순간 팬들의 카메라 셔터 소리는 폭죽 터지는 듯했고 여의도 주변 빌딩 유리창이 플래시를 반사해 한낮처럼 빛났다. 한 기자가 소리쳤다. 영웅님, 다음에는 어떤 무대에서 뵐 수 있을까요? 임영웅은 웃으며 노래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겠습니다. 라고 외쳤다. 그 말은 팬덤 영웅시대의 가슴에 또 한 번 불씨를 지폈다. 밤이 깊어갈 때 케이비에스 공식 계정에는 추석 특집 사상 최고 시청률이라는 바이라인이 붙은 보도 자료가 업로드됐다. 임영웅 어머니 동반 출연이라는 키워드는 포털 실시간 검색 일 위를 차지했고 출연료와 관련한 수수께끼는 계속해서 기름을 부은 듯 화제를 모았다. 어떤 네티즌은 이 정도면 한 편의 영화 같다며 감상평을 남겼고 또 다른 네티즌은 어머니와 함께 불러주신 노래 덕분에 올해 추석 선물을 받은 기분이라고 적었다. 여의도 밤하늘에 달이 떠오를 즈음 케이비에스 조명탑은 여전히 무대 장비를 해체하느라 분주했다. 그러나 그 안에서는 시간이 멈춘 듯한 한 장면이 영원히 새겨졌다. 모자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스튜디오에서 천천히 걸어 나왔고 스태프들은 통로 양옆으로 도열해 박수를 보냈다. 오늘 명절은 이미 끝났나 봐요. 임영웅 덕분에 조연출의 농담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다. 팬들은 흩어지지 않았다. 누군가는 휴대폰으로 라이브 방송을 켠 채 버스 정류장에서 노래를 틀고 누군가는 초콜릿 상자를 흔들며 영웅님, 어머니 드세요 라고 외쳤다. 조명이 꺼진 뒤에도 여의도 거리 곳곳에는 사랑은 늘 도망가의 멜로디가 잔잔히 흘렀다. 그리고 아주 늦은 밤, 매니저의 휴대폰에 새로운 문자 하나가 도착했다. 다음에는 어머니와 함께 스페셜 다큐. 어떠신가요? 케이블 채널 제작진의 제안이었다. 매니저는 잠시 웃음을 터뜨렸다. 이미 오늘 하루도 상상을 초월했는데 모자의 이야기는 이제 막 일막을 끝냈을 뿐이었으니까. 임영웅, 어머니와의 감동적인 무대, 추석 아침을 수놓은 기적. 새벽의 차가운 공기가 아직 가시지 않은 시간, 여의도 케이비에스 본관은 잔잔한 긴장감으로 깨어났다.
출입증을 목에 건 스태프들이 커다란 로비를 분주히 가로지르고 커피향과 함께 카메라 램프의 열기가 천장까지 퍼졌다. 모두의 시선은 단 하나의 이름, 임영웅을 향해 있었다. 그러나 이날의 주인공은 그보다 더 반짝이는 미소를 지닌 한 사람과 나란히 등장했다. 바로 그의 어머니였다. 회색 새벽빛을 두르고 나타난 모자는 정문이 아닌 후문으로 살포시 들어섰고 준비된 흰색 차량 안으로 몸을 숨겼다. 경호원들은 귓속 마이크로 교신하며 팬들의 물결을 유연하게 통제했지만 영웅이라는 탄성만큼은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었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순간까지도 수십 대의 스마트폰 플래시가 번쩍였다. 그 빛 속에서 임영웅은 한 번 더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건네는 것을 잊지 않았다. 어머니 또한 아들의 어깨를 다독이며 수줍은 손인사를 했다. 케이비에스 일 층 복도를 걷는 모자의 뒷모습에는 가족이 공유하는 조용한 연대감이 배어 있었다. 매니저는 두 사람을 스튜디오 쪽 별도 통로로 이끌었고 그 통로에는 아침마당이라는 손글씨 표찰이 붙어 있었다. 출연자 대기실 문이 닫히자 비로소 긴 호흡이 흘렀다. 익숙한 무대지만 오늘은 달랐다. 추석 특집이라는 휘장이 쉽사리 허락하지 않는 설렘을 두 사람에게 안기고 있었기 때문이다. 무대 뒤 숨겨진 이야기, 진정성과 사랑으로 빚어진 감동. 대기실에는 정갈하게 다려진 흰 셔츠와 쪽빛 재킷이 걸려 있었다. 스타일리스트는 재킷 주머니에 작은 향주머니를 넣어주며 무대 조명 아래에서도 향기가 남아야 해요 라고 속삭였다. 어머니는 근처에 놓인 국화차에 한 모금 입을 대며 대본을 살폈다. 원고 위에는 두꺼운 형광펜으로 별표 별표 진정성, 추억, 감사 별표 별표라는 단어가 굵게 그어져 있었다. 임영웅은 어머니 옆자리에 앉아 기타를 살금살금 튕겼다. 오랫동안 익숙해진 최정상 무대임에도 오늘은 소년처럼 잔뜩 긴장한 표정이었다. 어머니는 그런 아들을 향해 노래가 내 전부잖니? 그냥 들려주면 될 라며 가만히 미소 지었다. 잠시 후 아침마당 제작진이 대기실 문을 두드렸다. 간단한 리딩을 위해 이동해야 한다는 안내였다. 스튜디오 문턱을 넘자 만국기가 그려진 배경 위로 스테이지 조명이 하나둘 켜졌다. 리허설 무대에서 임영웅은 첫 곡 사랑은 늘 도망가의 인트로를 피아노 세션에 맞춰 흥얼거렸다. 그런데 감독은 뜻밖의 요청을 꺼냈다. 오늘은 세 곡 풀로 갑시다. 보통 추석 특집이라 해도 두 곡 이상을 배정받는 이는 드물다. 하지만 시청자들이 명절 아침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목소리가 임영웅이라면 모든 계산은 달라진다. 어머니는 약간 놀란 듯 했으나 바로 박수를 치며 세 곡이면 어떠니 흥이 더 나겠네 라고 격려했다.
첫 곡이 끝났을 때 객석에서 터져나올 박수는 상상만으로도 뜨거웠다. 두 번째 곡은 밀도 높은 발라드, 세 번째 곡은 판소리 창법이 살짝 가미된 트로트였다. 음향팀은 곡마다 에코를 다르게 설정하며 스튜디오 전체를 하나의 대형 콘서트홀처럼 꾸몄다. 리허설이 끝나자 카메라 감독은 모니터를 가리키며 이 장면이 오늘의 하이라이트라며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다. 모니터에는 임영웅이 노래를 마친 뒤 어머니에게 손등 키스를 하는 장면이 잡혀 있었다. 파격적인 출연료, 그리고 그 이상의 가치. 녹화가 시작되기 전 출연료 이야기가 흘러나왔다. 관계자들은 지난 몇 주 동안 업계의 호사가들로부터 끝없는 질문을 받았다. 도대체 얼마를 부르는 거냐? TV조선 시절 임영웅이 회당 삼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을 받았다는 소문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 그런데 이번 케이비에스 추석 특집 아침마당은 기존 금액의 다섯 배의 숫자를 곱해보는 순간 매니저의 휴대폰에는 영이 몇 개나 붙어있는지 감이 오지 않을 정도였다. 여기에 한 가지 반전이 더 있다. 바로 어머니의 출연료가 아들보다 높다는 것, 어디까지나 추석 아침 가족의 의미라는 기획의도 덕분이었다. 제작진은 어머니의 존재감이 프로그램 콘셉트에 절대적이라고 판단했고 파격적인 제안을 건넸다. 업계 관계자들은 케이비에스가 진정한 효도 계약을 체결했다는 농담을 던졌지만 이 유쾌한 파격은 곧 시청자의 눈길을 끄는 강력한 떡밥이 되었다. 녹화 십 분 전 스튜디오 복도는 숨죽인 듯 고요했다. 조연출이 손목시계를 보며 준비를 외치자 붉은 가이드 불빛이 켜졌다. 임영웅은 무대 중앙으로 걸어나가면서 긴 숨을 들이켰다. 첫 음이 울려 퍼지는 순간 그의 눈빛이 바뀌었다. 천장을 향해 올라가던 고음은 전광판 위 별빛과 겹쳤고 도입부가 끝나기도 전에 객석에서는 억눌렸던 탄성이 새어나왔다. 어머니는 무대 한쪽에서 아들의 노래를 입모양으로 따라 부르며 손수건으로 살짝 눈가를 눌렀다. 세 곡이 모두 끝났을 때 스튜디오 구석구석에 잔잔한 여운이 흘렀다. 객석은 리허설 때보다 더 뜨거운 기립박수를 보냈고 엠씨 최성규는 오늘 아침 대한민국이 받은 가장 큰 선물이라며 두 사람을 포옹했다. 스태프들은 지금 방송국 바깥이 콘서트장 같다 오고 귀띔했다. 실제로 여의도 거리는 동이 틀 무렵 차트 일 위라는 슬로건을 들고 모인 팬들로 북적거렸다. 마지막 클로징 멘트. 임영웅은 추석은 고향의 마음이 머무는 곳이잖아요. 저에게 그 고향은 어머니의 목소리입니다. 라고 말했다. 그 순간 스튜디오 조명은 모자에게만 따뜻한 옐로우 톤을 비추었다. 출연자 이름표 뒤편으로 작은 글씨가 비쳤다. 임영웅 출연료 비공개, 업계 사상 최고.
그리고 그 아래 작게 추가된 한 줄, 어머니 출연료, 그 이상의 사랑. 객석이 웃음과 눈물을 동시에 흘리는 사이 카메라는 천천히 줌아웃되었다. 기적을 넘어선 사회적 파장, 스타와 가족의 새로운 가치.